사월달 되면 저희가 이제 인공수분도 하게 되겠죠. 어, 그러한 부분들도 다 영상으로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. 어, 혹시 관심 있는, 어, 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고 영상 올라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시간이 없다 그러면 원본 영상 보지 마시고요. 제 쇼츠로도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일 분짜리 그 해당 사항에 맞게 제목을, 어, 달아가지고 제가 올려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하는 이 모든 것들은 뭐 이걸 꼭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다주지도 가지고 있고 이본주지도 가지고 있고, 어, 제가 어떻게 이본주지 밀식을 소식으로 바꾸면서 또 기존의 결과지들 상태가 안 좋은 것들 이렇게 막 똑바로 안 돼 있고 부러뜨려서 또는 꽃눈이 없는 결과지들을 어떤 식으로 갱신을 해 나가는